자, 그러면 끝으로 오선의 중진 의원으로서 자유한국당의 최우선 과제는 어떤 부분을 꼽으시겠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.
지도체제를 정립해서 내년 총선 승리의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겠죠. 그리고 야당으로서의 역량을 최대화시키는 건데, 이 불가에서 말하는 사홍서원을 빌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
네. 네네네.
분열종식 서원합. 이제 분열은 멈추고 모두가 하나로 뭉치기를 원합니다. 두 번째는 반문결집 서원성.
음.
문재인 대통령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뭉치기를 원합니다. 세 번째로는 좌파해악 서원단. 좌파가 나라에 끼치는 해악을 끊어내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국민 단결 서원진.
<laughs> 예.
우리 국민이 힘 합쳐서 함께 전진해 나가기 원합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사홍서원을 또 이렇게 리메이크를 <laughs> 해주셨습니다.
<laughs>
예, 알겠습니다. 아, 심 의원님, 종교가 불교신가요?
저는 불교는 아닙니다. 저는 가톨릭인데, 그러나 서로 존중해야죠, 종교는.
예, 그러시군요. 예. 알겠습니다. 예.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심재철 자유한국당 의원이었습니다.